可以哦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<laughs> 바이바이. 자, 만두 구매했습니다. 어, 근데 우리나라 만두랑 좀 다르게 살짝 빵 같은 느낌이 나는데 서비스 받았어요. 우와. <laughs> 기분 좋다. 짠! 주문한 만두. 이거는 고기만두. 이거는 흑설탕 만두. 이거는 호박만두. 이거는 어, 뭔지 잘 모르겠는데 서비스로 주셨어요. 이것도 맛있다 그랬는데 제가 이거 샀거든요. 이것도 맛있다 그래서. 근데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. 자, 오늘 저는 <laughs> 대만 와서 자꾸 길거리에서 음식 먹는데 여기서 경치 보면서 여유롭게 만두 먹겠습니다. 자, 일단 기본 만두. 안 돼! 기본 만두. 기본 만두부터 먹어볼게요. 음! 이거 안에 그냥 왕고기 들어있네? 음! 음! 이거 진짜 맛있는데? 음! 하나씩 맛볼게요. 다음은 흑설탕 만두. 어, 너무 이쁘게 생겼다, 이거. 맛봐볼게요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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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음! 안에 팥 들어있네, 앙금. 음! 음, 이거 맛있다. 이거, 이건 어른들도 좋아하겠다. 음, 이거 맛있는데? 다음은 이거 먹어볼게요. 이거는 호박. 호박. <laughs> 아, 너무 맛있어 보여. 음, 이거는 안에 뭐 들어있는 게 아니네. 그냥 빵? 음, 이것도 괜찮네. 근데 확실히 만두라고 생각하고 먹으니까 이렇게 앙금 들어있거나 속 들어있는 게 맛있네요. 음. 그 다음은 이거. 이거 먹어볼게요. 뭔지 모르지만 견과류도 들어있고 건포도도 들어있는. 잘 먹겠습니다. 음! 음! 이거 맛있다. 음, 음. 제가 좀 옛날 입맛이거든요. 옛날 사람 입맛. 그래서 이거 좋아요. 간 딱 그냥 평범하고. 음, 이거 맛있는데? 지금 다 한 입씩 먹어봤거든요. <laughs> 이제 한 입씩 먹었으니까 여기서 다 먹고 가야 돼요. 점심 먹은 지 얼마 안 되는데. 역시 만두라고 생각하고 먹으니까 저는 첫 번째 이 만두, 고기만두가 제일 맛있었고, 그 다음 역시 앙금 들어있는 이거 sugar? Black sugar 만두, 그리고 이거 펌킨. 펌킨은 좀 퍽퍽한 느낌이 많아서 음, 조금 먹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마저 다 먹고 저는 조금 더 놀다 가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